착한 가든 후보 김미자 조근학 씨 부부입니다. 아직 어둠이 짙게 깔린 새벽, 밤새 불려놓은 콩을 정성스럽게 골라내는 김미자 씨. 부부의 하루는 늘 두부를 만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젓국갈비 메뉴를 시작하고 일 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았던 일. 십육 년 전 식당을 시작하면서 시어머니에게서 두부 만드는 노하우를 전수받았다는 김미자 씨는 이제 두부에 관해서는 전문가가 됐습니다.
이거 저요.
아내가 아궁이의 불을 조절하는 동안 두부가 타지 않도록 젓는 것은 남편 조근학 씨의 몫. 단순히 두부를 젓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십 분 동안 쉬지 않고 저어야 하는 만큼 힘을 조절하는 노하우가 중요합니다.
어머니 젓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내가 건성으로 짓는 것 같아도요, 밑에 타지만 않으면 돼요.
음.
모르가도 서울만 가면 돼.
이거 저기 뭐야 건성으로 짓는 거 타지만 않으면 잘 짓는 거.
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십 분간 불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저기 뭐야 두부는 성격이 느린 사람이 두부 맛이 좋다고 저 어른들이 얘기하시는데 그런 거 맞더라고 해보니까.
어머니도 느리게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
네, 그렇지. 좀 느리게 만드는 거지. 빠르면은 좀 그냥 거칠어요, 두부가. 거칠어.
건강을 위한 느림의 미학, 슬로우 푸드. 많은 정성과 시간이 들어가는 두부는 총 네 시간이 걸려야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틀에 넣어 눌러주면 김미자 조근학 부부표 두부가 완성됩니다. 부부의 정성으로 탄생한 건강한 두부입니다. 갓 만들어진 뜨끈한 두부, 그 맛은 어떨까?
괜찮아.
진짜 맛있다.
응.
고소하고.
간수에 달렸어. 고소한 건.
아, 고소한 맛을 내는 거는?
응, 네. 간수가 그 조금 더 넣으면 더 맛있고, 그거 차이예요.
그럼 요 맛을 딱 내는 거는 어머니만 딱 아는 그게 있어요?
그렇죠. <laughs>
두부를 만들고 나면 젓국갈비에 들어갈 갈비를 준비합니다. 갈비는 꼭 생고기를 사용해야 고기가 질기지 않고 부드럽다고 하는데요.
꼭 함께 넣어 삶아야 한다는 이것, 바로 연근 가루입니다.
연근이 좋다 그래가지고 냄새 제거하는 데가 고기도 부드러워지고.
부부가 뒤뜰에서 직접 키운 연근으로 만든 가루. 생강과 연근 가루를 넣고 팔팔 끓인 뒤 돼지갈비가 익으면 물을 따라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양파, 다시마, 무 등으로 우려낸 육수를 넣고 강화 새우젓으로 간을 해 끓여내면 됩니다. 기본 재료와 새우젓만으로 맛을 낸다던 설명과는 달리 젓국갈비 역시 부부의 많은 정성과 시간이 들어간 음식이었습니다. 화학 조미료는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는 김미자 씨. 모든 음식에는 설탕 대신 발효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직접 담근 발효액과 된장, 간장으로 만든 장아찌들.
그래서 까매. 직간장으로 했기 때문에 까매.
즉석에서 만드는 반찬 역시 재료의 맛을 살릴 뿐 별다른 양념을 하지 않습니다.
이 주위 분들이 저기 좀 치지 왜 식당은 다 쳐야 되는데 왜 안 치고 맛이 없다는 소리를 듣냐 그랬는데도 저는 그냥 내 식대로 해가지고 그냥 해볼 테니까 요거 치고 저거 치고 하니까 맛이 나더라고.
맛이 없다는 얘기도 좀 들으셨어요?
네, 없다는 소리도 들었어요.
점심시간, 오랜만에 단골 손님이 식당을 찾았습니다. 워낙 외진 곳에 위치해 일부러 찾아오는 손님들 말고는 발길이 뜸하다는 이곳. 그러나 한 테이블이라도 소홀히 하는 일은 없습니다. 손님이 오자 바빠지는 건 주방을 맡고 있는 아내뿐만이 아닙니다. 좀 더 신선한 먹거리를 대접하기 위해 텃밭의 채소도 그때그때 따서 손님상에 올린다는 조근학 씨 부부.
미리 뜯어놓으면 또 싱싱하지가 않으니까요. 오실 적마다 조금씩 뜯죠.
남편이 채소를 뜯으러 간 사이 아내는 더욱 분주해집니다. 아침에 만들어 놓은 두부와 신선한 채소를 곁들여 살짝 끓여낸 젓국갈비가 먼저 손님상에 오릅니다. 한번 맛을 보면 꼭 다시 찾게 된다는 젓국갈비. 이렇게 손님들이 먼 곳까지 찾아오는 데는 부부가 직접 만든 두부도 한몫을 합니다.
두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두부가요. 뭐 시중에서 파는 그런 두부만 먹어봤는데 여기 두부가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남편이 정성들여 키운 쌈채소가 손님상에 나갑니다. 바로 따서 바로 먹기 때문에 쌈을 싸먹을 때 씹히는 식감이 더욱 아삭합니다.
저쪽에서 길러오기 때문에 항상 싱싱하니까 쌈 자체의 맛이 그냥 살아있어요. 그래서 아주 맛있어요.
손님들이 모두 돌아가고 그날 오후 젓국갈비에 빠져서는 안 될 새우젓이 배달됩니다. 강화도의 명물 새우젓. 새우젓의 맛을 유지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보관 온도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 이런 데에다 넣어요?
이건 아무래도 <clears throat> 온도가 일정하니까 일 년 내내 한 십오 도 내외로. 그러니까 여기서 놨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필요할 때마다 퍼다 쓰는 거죠.
신선한 새우젓의 보관을 위해 조근학 씨가 직접 땅을 파 만들었다는 토굴입니다.
가고 내가 처음부터 다 해.
두 부부만 남은 식당, 손님을 기다리며 여느 부부와 다름없는 대화를 나눕니다.
해마다 이 양반은 일을 한 가지씩 꽤 벌려요. 한 가지씩.
저는,
뭐라고 안 하세요?
매일 그러니까 다 듣죠.
저는 일을 너무 벌린다고 이 사람이 타박을 해요. 근데 다른 데 부부들은 일 좀 안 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반대예요, 이렇게.
왜 일을 만들어서 하냐 그러시겠어? <laughs>
그래요, 맞아요.
아내의 잔소리가 끝나기 무섭게 또다시 정원 관리에 나섭니다. 손님이 있건 없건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는 조근학 씨.
항상 부족하죠. 항상 정리가 덜 됐다, 덜 됐다 손님들도 말씀하시고 그러니까요. 그걸 늘 기억하고 있는데 마음은 있는데 이렇게 그 농사일로 항상 뭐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그게 정리가 잘 안 되네, 오래되는데도.